안녕하세요. 야그톡입니다. 여러분, 잠시 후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의 콘서트 생중계를 티빙을 통해 만나게 되는 가슴 설레는 순간입니다. 그런데 행여 아직도 준비가 덜 되어 있어서 막상 다섯 시에 시작되는데 당황하거나 허둥대지 않기 위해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. 우리 아티스트가 이미 공식 팬카페에 여러 번 직접 설명한 영상까지 첨부하며 우리로 하여금 알기 쉽게 안내해 주었는데요. 그리고 또 우리 임영웅 채널에도 직접 영상을 올려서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 모두가 함께 콘서트를 보실 수 있도록 정말 섬세하게 이미 다 안내를 해 주었어요. 잠시 후로 다가온 다섯 시에 여러분 각각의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티비로도 컴퓨터로도 태블릿 피씨로도 스마트폰으로도 모두 티빙과 연결해서 보실 수 있도록 아티스트가 만반의 준비를 해 주었으니까요. 여러분들의 각자의 상황에 맞게 이용하실 매체의 컨디션을 다시 한번 꼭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야그톡도 조금 전 다시 한번 티비 점검을 하고 시청할 수 있는 컨디션으로 조절을 마쳤는데요. 준비를 다 해놓고 보니 혹시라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생중계 시간을 기다리고 계신 분이 혹시라도 계시면 어떻게 하나 문득 걱정이 되어서 지금이라도 빨리 점검하셔야 될 것 같아서 또 이렇게 급히 영상을 준비해 봅니다. 그래서 야그톡이 고정 댓글에 티빙으로 보는 법 우리 아티스트가 설명한 영상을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 고정 댓글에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으니 혹시 준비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꼭 확인하셔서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이 보내주는 선물을 꼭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잠시 후 다섯 시에 만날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 콘서트 함께 즐기기로 하고요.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행.